통일! 여러분, 이 바쁜 시기에 또 좋은 일정들도 많으실 텐데 참가해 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모두 국가를 위하는 일심에서 이 자리에 모이셨다는 면에서 저희들은 든든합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하도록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고 이끌고 가시는 전광훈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끌어주시는 박찬종 선배님이 이 방향을 더욱 잘 잡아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십 년 군대 생활을 했고 전역 후에 한 십삼, 사 년이 흘렀고 육사 들어가기 전에 십여 년 전쟁 공부를 그렇게 좋아했어요. 삼국지, 수호지 뭐 이런 걸 보면서 싸우는 것만 이렇게 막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육사 들어가기 전에 손자병법을 벌써 뭐 한 스무 번 정도 봐가지고 이미 기본 소양을 가지고 우리 소대전술, 중대전술을 보니까 그게 전혀 싸구려가 아니고 크게 보면 그 이치에 다 맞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 교리란 것이 그냥 된 것이 아니고 전부 체계가 잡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급에 맞게 그것을 그 적절한 걸 택해서 강조하고 가리키고 이렇게 끌면서 군대 생활을 해왔습니다. 전역을 하고 이제 한 십여 년 보니까 가슴이 뛰면서도 가슴이 아파 죽겠습니다. 대한민국에 둘도 없는 좋은 기회가 다가왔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꽁꽁 얼어붙어 있던 남북관계에서 그것도 이제 곧 뭐 잘 해결될 것으로 생각됩니다만은 잘 해야겠죠. 그 다음에 그 단단하던 중국과 러시아 같은 소련 같은 이런 나라들이 체제가 바뀌면서 러시아는 전에 같은 공산주의가 아닌 우리와 협력을 통해서 뭔가 하려고 하는 이런 기, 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중국은 지금 곧 깨질 단단한 그 공산주의 체제가 깨질, 그리고 뭔가로 다른 체제로 바뀔 이 찬스에 있고, 일본 그들그들합니다. 건들건들합니다. 그 다음에 북한이 제일 문제였는데 북한도 거의 다 됐습니다. 제대로 먹고 살질 못하고 생산체제, 국민의 협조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불평천지고. 잘만 하면 북한을 아우르고 흩어지는 만주에서의 이 만주 질서에서 중국의 압제에 살던 그 많은 소수민족과 몽골과 이런 부분들을 끌어안고 도와주면서 개발시켜 나가는, 우리가 베트남이나 어디를 도와서 하듯이 그 나라들을 도와서 몽골, 만주 전부 어, 문물이 꽃피어나게 도와주면서 맹주 같은 역할, 대놓고 맹주가 아니라 도와주면서 합쳐가는 맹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그러자면 우리가 어떤 정치 체제를 가야 그것을 마무리 짓고 거둘 수 있겠습니까? 이 이상한 자유민주체제가 아닌 이상한 체제로 가서 어떻게 그들을 다 아우르면서 세계 인정을 받으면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 큰 과업은 미국과의 절대적인 연합, 합동, 지원 체제, 그리고 온 세계가 우리를 보면서 어, 저 나라 저대로 하면 돼. 저, 저 나라가 뭐 중국을 먹어버리고 어디를 먹어버리고 하는 게 아니라 다 그 나라들을 가서 도와서 잘 살게 만들어주고 체제를 평화롭게 하는 걸 도와주는 이런 나라야. 이렇게 하려고 그래. 이거 하나면 국제적으로도 지원받는 가운데 우리 군, 군사력 잘 돼 있는데 지금 더 망가뜨리지 말고 잘 정비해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방해하는 세력들을 탁탁 막아서면서 그 방해를 막아내고 우리가 오늘 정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시비 거는 것을 막아내는 이 시스템으로 군사력도 키우고 외교체제, 정치체제 잘 해나가면 우리가 이 지역의 어떤 그 도와주는 역할이지만 결과적으로 정신적으로 우리들과 연계가 되고 한편이 되는 거대한 그룹이 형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를 주도하고 앞으로도 이끌어갈 미국이 이 세계를 평화롭게 하는 거기에 동조하고 협력해서 우리가 관장할 지역이 거기에 전부 세계 질서 속에 협력체제로 화해체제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이 비전, 이 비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비전 어느 당이 가능합니까? 겨우 저 좌파 그 저 무슨 어? 어, 이상한 주의를 가지고 이끌고 나가려는 이 체제가 온 세계에 설득하면서 우리 편으로 할 수 있겠습니까? 미국과 협력이 가능하겠습니까? 시대에 들떨어진, 시대에 안 맞는 이 체제를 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역사적인 얘기를 하겠습니다. 링컨 대통령이 왜 그때 대통령이 됐을까요? 그 다음에 처칠이 어떻게 그때 수상이 될 수 있었을까요? 막 정견이 어지러울 때 흩어지려는 미국은 흩어지면 안 돼, 통일해야 돼 라는 소신 하나로 표를 얻어서 대통령이 됐고 그 어려운 국난을 극복하고 하나의 나라가 됐습니다. 미국이 남북부로 흩어졌으면 지금 같은 강대한 나라가 됐겠습니까? 절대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다음에 <clears throat> 처칠, 그 나라에서 누가 수상이 되느냐 할 때 저 위험한 독일의 침공 그 가능성을 보면서 다른 사람은 독일과도 화해할 수 있다고 할 때 아니야, 저 나라는 틀림없이 전쟁으로 가. 전쟁을 준비하고 전쟁을 막아서 꺾어야 돼.
그 주장이 마지막에 영국 시민들에게 통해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운 이 차 대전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지금 우리 국내 정치, 국제 정치 면에서 우리가 해가야 할 방향, 우리의 다가온 절대적인 찬스, 그걸 놓쳐버리고 말 것이냐, 잡아서 우리 국력이 더욱 이 세계적으로 꼽히는 시대를 만들 것이냐. 그 전에 우리 과거를 봅시다. 중국에 치이고 다른 나라들에 하면서 또 우리나라 내 뭐 백제, 신라, 고구려 흩어졌다가 합쳤다가 이렇게 하는 어려운 시기에 살다가 단군 조선 이래 오천 년 만에 세계가 감탄하고 세계가 존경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또 이렇게 우리끼리 흩어지고 조그맣게 싸우면서 조그만 나라를 가지고 씻고 빻고 싸울 것이냐, 더 키워서 세계적인 질서를 리드하고 재수립하는 데 기여하는 그런 세력이 될 것이냐, 이번 선거에 달렸습니다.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 우리 크게 보십시다. 조그만 국내 정치도 물론 보면 얘들을 너무 말도 안 됩니다만은 대외적으로 얼마나 촌놈들입니까? 지금 저 이미 다 망가져 있는 북한 겨우 자꾸 끌어세우려고 그러고 죽, 죽는 사람은 빨리 죽게 내버려 두는 것이 빨리 모든 것을 안정시키는 길입니다. 북한 죽는다고 북한 전체가 죽는 것이 아니라 압제 정권 그것 하나 사라지면 저쪽을 민주화해서 우리가 처음에 통일할 수 있으면 하는 여건이면 하지만 아니면 다른 정부를 세우고 민주화해서 우리가 도와서 이 경제를 성장하다가 흩어져 있으면 안 되겠다, 합치는 게 좋겠다, 그래 합치자, 이렇게 합치고 중국 같은 데 도와줘서 또는 저 동남아시아 이런 나라 잘 도와줘서 모두가 우리를 칭송하고 우리 편이 될 때 우리의 국제적인 위상과 권위는 무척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끌어갈 가느냐, 아니면 이때까지야 이, 저 이전 종전 모습으로 가느냐, 이 판가름의 아슬아슬한 이, 이 빙판길 위에 있습니다. 이런 것을 온 국민이 알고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크게 보자, 큰 미래를 보자 라는 방향으로 모든 사람에게 설득을 해서 확실한 승리 그리고 확실한 국가의 융성을 지켜나가도록 여러분 모두가 내 일이다, 내 나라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열성적으로 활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